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룰 자가 있느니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가끔은 삶의 큰 위기나 강력한 사건을 통해서 삶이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전 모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만큼이나 놀라운 사건인 사울의 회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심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았던 죄인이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성령 안에서 거듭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사울의 회심을 통해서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이키시는 일에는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울을 스데반이 죽기 전에 부르지 않으셨어요. 박해자들이 교회를 잔멸하고 성도들의 집에 들어가 성도들을 붙잡아 옥에 가두기 전에 사울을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이 죽기 전에 교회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기 전에 사울을 부르셨다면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은 괴로움을 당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이런 모든 가능성에도 사울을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타이밍은 달랐습니다. 사울이 살기가 당당해 그리스도인 소탕 작전을 펼치기 위해 다메섹으로 올라가던 중에 하나님은 사울을 부르시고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모조리 잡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자신은 그 누구보다 이 일에 앞장섰다 자부하는 그 순간에 자신의 의가 절정에 달해있던 그 순간에 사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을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타이밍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위한 뜻과 계획이 있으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은혜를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로 부르심을 받았고 지금도 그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우리 일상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이루어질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기보다는 인간적인 노력과 열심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선하신 방법을 통해서 가장 선하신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인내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하늘로부터 찬란한 빛을 보았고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셨습니다. 유대교에 대한 열심에 사로잡혀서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던 사울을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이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강력한 빛을 본 사울과 그 일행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음성에 사울은 누구시냐고 물었고 우리 주님은 사울의 이 질문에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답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에 사울은 자신의 모든 것이 다 산산이 깨졌습니다. 사울은 지금까지 자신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에는 열심을 내며 살았다라고 자부했습니다. 자신은 율법대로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 소속이었으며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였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율법을 지키는 바리새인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어떠한 일에도 앞장서고 헌신하겠다는 각오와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고 지금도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사울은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이 주님의 말씀에 자신의 모든 지식과 열심, 자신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배설물과 다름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행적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단 한 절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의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의 능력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걸음과 삶을 지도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의 타이밍과 말씀의 능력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면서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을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 주십니다. 말씀의 능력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때를 인내하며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